할렐루야. 12월 28일 화요일 묵상 말씀 시간입니다. 선한 일을 도모하라. 2021년 마지막 주일 예배 말씀입니다. 올해 마지막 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3일 남았습니다. 말씀의 주제는 선한 일을 도모하라. 올 한 해 동안 하지 못한 일을 해야 합니다. 해야 되는데 하지 못한 일이 있습니다. 나쁜 일이 아니라 좋은 일일 것입니다. 악한 일이 아니라 선한 일일 것입니다. 선한 마음을 가지지 못했습니까? 분명히 내가 가져야 할 마음인데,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마음인데 그 선한 마음을 내가 가지지 못했구나. 도모해야 됩니다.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그냥 <clears throat> 하는 것이 아니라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야, 우리 이거 도모하자. 나 혼자서 해야 할 일이 있고 누구와 같이 함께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꼭 같이 함께 해야 선을 이룰 수가 있는 일들이 있습니다. 혼자서는 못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올 한 해 어떠한 마음을 먹었어야 했는지, 그 마음을 아직 가지고 있는지, 아니면 그 마음이 사라졌는지, 포기해버렸는지, 다른 일로 인해서, 낙심하는 일로 인해서, 힘든 일을 통해서 혹시 포기해버리지는 않았는지. 가인은 선한 일을 도모하지 못했습니다. 아벨을 지켰어야 합니다. 아벨을 보호해야 합니다. 자신보다 뛰어납니다. 객관적으로 보면 가인보다 뛰어난 것이 아벨이지만 가인이 볼 때는 아벨이 뛰어나 보이지 않습니다. 그냥 밉습니다. 시기 질투의 대상입니다.
우리가 그렇다는 것입니다. 가인이 남 일이 아닙니다. 객관적으로 보면 저 사람이 뛰어나다 하지만 본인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고개를 숙여야 되는데, 보호해줘야 되는데, 지켜줘야 되는데, 좋은 말을 해야 되는데 그런 마음을 가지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한 일을 도모할 수가 없었습니다. 가인 또한 아벨을 죽이고 싶었겠습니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입니다. 나는 사람을 죽일 것이야. 나는 살인을 저지를 것이야. 그런 마음 가지는 사람 없습니다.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입니다. 하다 보니까 가인을 죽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기 자신을 너무 사랑하니까. 그건 사랑이 아니죠. 욕심입니다. 죄가 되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위해서 상대에게 해를 가했다. 상대가 가는 길을 막았다. 상대가 선한 일을 하지 못하도록 실족시켰다. 상대를 괴롭혔다. 상대를 죽였다. 그것은 자기 자신을 사랑해서가 아닙니다. 사랑했다 할지라도 그것은 사랑으로 끝날 수가 없고 죄가 되는 것입니다. 아, 네 자신을 너무 사랑했구나. 그렇게 결론을 내리지 않습니다. 죄를 범했구나 해버립니다. 죄를 범했구나. 악하구나. 네가 참 악하구나. 자기 자신을 귀하게 소중하게 여기지 못합니다. 왜? 부족하니까, 미천하니까, 답답하니까, 깝깝합니다. 자기 자신을 정말 소중하게 귀하게 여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을 예쁘다, 잘생겼다, 멋지다, 야, 너 인물이다, 야, 너 존중받을 만하다, 이런 마음이 들지 않습니다. 근데 가인이 아벨을 지켜줬습니다. 보호해줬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 가인은 멋있는 사람이 되고 진짜 대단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존중받을 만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자기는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않았는데 선한 일을 했을 뿐입니다. 그러면 자기 자신은 사랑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으로부터 사랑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정말 사랑한다면, 자기 자신이 잘 되고 싶다면 선한 일을 도모해야 됩니다. 선한 일을 도모하면 사랑을 받게 되고 존중받게 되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한다고 해서 사랑받는 것이 아닙니다. 선한 일을 도모해야 됩니다. 선편에 서야 합니다. 악편에 서서는 아니 됩니다. 즉 악한 마음을 가지면 아니 됩니다. 힘들어도 항상 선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이 시대는 사람을 함부로 죽일 수 없는 시대입니다. 맞죠? 법이 있어서 행하지 못할 뿐입니다. 법이 없으면 아마 행했을 것입니다. 옛날에 법이 없었기 때문에 악한 마음을 가지고 사람을 죽였습니다. 법이 저촉되지 않기 때문에 사람을 죽여도 도둑질을 해도 강도짓을 해도 괴롭혀도 돌로 쳐도 법이 있는 것 같지만 법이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힘 있는 자들이 법을 가지고 노는 시대가 있었습니다. 힘없는 자만 법에 저촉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시대는 힘 있는 사람이나 힘없는 사람이나 모든 사람들이 법에 저촉되고 있습니다. 고로 이 시대에 맞게 하늘은 심판을 하십니다. 왜 그런 마음을 가지냐? 회개하라. 그런 마음을 가지지 마라. 저는 이런 마음을 가져도 실행하지 않았는데요. 돌을 던지지 않았는데요. 칼을 들지 않았습니다. 네 마음이 돌을 던지고 칼을 든과 같다. 그러니 회개하라. 하늘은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올 한 해 내가 해야 될 일, <clears throat> 내가 가져야 할 마음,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하고는 하나 되는 것은 진리입니다. 기본입니다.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예수님과 하나 되어야 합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과 같이 도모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자들끼리 서로 도모해야 합니다. 제자들끼리. 반드시 제자들끼리 선한 일을 도모해야 합니다. 예수님과 선한 일을 도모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형제와 선한 일을 도모해야 합니다. 반드시 형제하고 선한 일을 도모해야 합니다. 여러분, 누구와 손을 잡고 싶습니까? 반드시 손을 잡아야 할 사람이 있습니다. 아, 나는 싫은데, 아, 난 별론데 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늘이 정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너 두 사람은 꼭 손을 잡도록 하라. 너희 세 명은 꼭 손을 잡도록 하라. 세 명하고 손잡고 싶어요? 아니다. 너희 둘이 먼저 손을 잡아야 세 명이 될 수가 있다. 둘이 손을 꼭 잡으면 세 명이 될 수가 있어. 세 겹줄이 얼마나 단단한 줄 아세요? 세 겹줄은 끊어지지가 않습니다. 끊을 수가 없습니다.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아, 내가 올 한 해 저 형제하고 뜻을 도모했어야 되는데, 선한 일을 도모했어야 되는데 내가 잘 못했구나, 부족했구나 라는 생각이 들거들라 하늘 앞에 기도하시고 새로운 마음을 가지시고 새로운 길을 가셔야 합니다. 올 한 해 마무리 잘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개인적인 일도 있을 것입니다. 하늘의 뜻을 떠나서 개인적인 일, 개인적으로 뜻을 두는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 일을 못한 것이 있습니까? 아, 이거 반드시 해야 되는데 내가 못했구나. 올 한 해 내가 무슨 일을 했지? 한 것이 하나도 없구나. 남는 것이 없구나 라고 생각이 듭니까? 그냥 지나쳐서는 아니 됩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서는 아니 됩니다. 자기 자신을 위해서 반드시 일을 해야 합니다. 자기 자신을 위해서 반드시 마음을 먹어야 합니다. 자기 자신을 위해서 도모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계획을 세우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 말씀, 선한 일을 도모하라. 2021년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마무리를 잘 하시고 그리고 새해 새로운 말씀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선한 일을 도모하라. 네, 당연한 말씀입니다. 어찌 악한 일을 도모할 수가 있겠습니까? 선한 마음을 가지고 선한 일을 도모하는 것이 바로 진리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사람이라면 가져야 되는 마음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도모하기 위해 늘 살아가는 그리스도인 되길 원합니다. 2021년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부족하지만 마무리를 잘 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